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젯밤 미국의 S&P 500 지수와 다우존스가 하락 마감을 하며 암호화폐 시장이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된 약세를 보였던 시장에 최근 상승 기류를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우려 섞인 목소리가 여럿 나오고 있는 시장인데, 그래서 오늘은 약세를 보이는 시장 여파 때문인지 바실 업그레이드를 성공적으로 마쳤음에도 계속된 하락세를 보이며 좀처럼 회복하기 힘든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카르다노의 현황과 가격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DApp 사용자가 급증하면서 이더리움 능가할 수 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신규 DApp 사용자가 급증하면서 급증에 대한 새로운 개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DApp 레이더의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 DApp은 지난 24시간 동안 신규 사용자가 크게 증가했고 DApp 레이더에 등록된 총 23개 카르다노 DApp 중 10개는 신규 사용자가 최소 3에서 6% 증가했고 NFT 정글, 클레이네이션 및 민스와프는 현 시점 최상위권에 머물고 있는데 이들 사용자 급증은 각각 150%, 31.25%, 16.93%에 달하고 있습니다. DApp 레이더의 데이터에 따르면 현 시점에서 이더리움의 DApp은 새롭게 획득한 사용자 측면에서 카르다노의 DApp보다 약간 뒤떨어져 있다 밝혔고 홉 프로토콜의 경우 사용자 증가율이 3005.06%를 기록했지만 최대 16개의 DApp에서 사용자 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한편 DApp의 스마트 계약에 들어오는 총 가치를 나타내는 이더리움의 DApp 볼륨은 카르다노보다 훨씬 앞서 있지만 DApp 레이더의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의 DApp 최고 볼륨은 325만 달러이고 이더리움의 폴리곤 지분증명 벌즈는 현재 39억 3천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DApp 레이더에 따르면 트론 DApp은 상위 25개 DApp 중 14개가 카르다노 이더리움 DApp을 모두 제거한 대규모 상승을 보았기 때문에 지난 며칠 동안 새로운 지갑 주소로 더 나은 실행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강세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많은 전문가들은 카르다노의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바실 업그레이드는 9월 22일에 시작되었지만 개발자를 위한 새로운 기능은 한 시대 후인 9월 27일에 출시되었습니다. 바실은 지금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가장 광범위한 업그레이드고 속도를 높이는 동시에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기능을 개선할 것으로 예상되며 비용 절감까지 가져가며 초강세를 보일 것으로 보였지만 이러한 업그레이드에도 불구하고 가격 움직임은 여전히 약세를 보입니다.
카르다노의 가격 분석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는 2021년 8월 사상 최고가인 $3.10에 도달한 이후 86%가량 하락하며 하락 움직임은 저항선에 따라 내려왔습니다. 5월 이후 하락세가 멈췄지만 가격은 아직 중요한 수평 지지선에 도달하지 못했는데 가장 가까운 지지선은 2018년과 2021년 1월 최고점에 의해 생성된 $0.36입니다. 이 구간은 혼란스러운 움직임이 보인 이후 더 이상 도달하지 않았는데 추가 하락으로 이어진 약세 divergence 추세선은 여전히 손상되지 않아서 $0.36의 장기 지원 영역으로의 감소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카르다노의 일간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카르다노는 5월 10일 이후 유지되고 있는 대칭 삼각형의 지지선에 도달했음을 보여줬고 지지선은 지금까지 5번 정도 건드렸지만 결국 붕괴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로 예상됩니다. 삼각형이 하향 움직임 후에 발생한다는 사실은 이러한 가능성을 더욱 뒷받침하는데 RSI가 50 미만인 경우 추세가 약세임을 나타내는 또 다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힘을 받지 못하고 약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지지 수준은 $0.323 및 $0.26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무너진다면 카르다노의 가격 회복은 다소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의 현황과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카르다노는 지난 9월 바실 업그레이드 호재로 상승작용을 하였으나 현재는 다시 하락하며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후에는 상승할 소재가 딱히 특별하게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간에 특별한 호재를 기다리며 매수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하락장의 추세로 계속해서 약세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매수에 대해서는 그다지 매력적인 부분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슬슬 빔 한번 쏠 때가 된 것 같은데 하며 기다리고 있지만 그 빔을 언제쯤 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번 10월에도 여러 리스크들이 난무하는 시장이라 상당히 어려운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카르다노의 가격은 당분간 횡보를 보이며 하락하거나 거의 움직임이 없을 것으로 예상되어 단기적인 상승을 노리며 들어가실 투자자분들은 차라리 다른 코인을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추가 매집을 고민하시는 홀더분들은 추가 하락 가능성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된 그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